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글스 에브리데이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정말 너무 답답해서 속이 미어 터지는 경기 잘 봤습니다. 예측이 가능했죠. 오늘 경기는 사실 이제 선발 맞대결로 봤을 때는 장민재와 윤영철 선수의 맞대결이었는데, 사실 이제 두 선수의 어떤 퀄리티 차이도 윤영철 선수가 한 수 위다라고 봤을 때, 물론 윤영철 선수는 루키 선수이고 우리 장민재 선수는 연차가 쌓인 선수지만 올 시즌의 모습만 보면 윤영철이 한 수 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공략할 수 있는 선수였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타선이 진짜 초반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저는 이 장면 보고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지금 솔직히 지금까지도 이 장면만 생각하면 막 피가 거꾸로 솟습니다. 자, 2-4 만루였고요. 3-2 풀카운트 상황이었는데 여기에 배트를 안 냅니다. 페스트볼이었고요. 그냥 정가운데 페스트볼이었어요. 아니, 뭐 체인지업을 노렸는데 페스트볼이 와서 스윙을 안 했다. 이건 말이 안 되죠. 이건 노림수가 아니라 그냥 자세가 글러먹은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진짜 뭐 물론 이진영 선수가 올 시즌 굉장히 잘해주고 있고 성장했고, 저도 이제 이진영 선수에 대한 고마움을 표하는 영상을 올리기도 했고, 이진영 선수의 성장세에 대해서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지만 이런 작은 부분이 이제 BQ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 전에 노시환 선수의 삼진도 저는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1-4 1-3루 상황에서 팀의 4번 타자가 그런 스윙을 한다? 타점을 올릴 생각이 전혀 없는 상황에서 그냥 타이밍, 아무튼 이진영 선수의 저 삼진은 이 두 타자의 삼진 너무 뼈아팠고요. 그리고 2회도 1, 2루 찬스가 있었는데 뭐 무난히 무산됐고요. 3회도 문현빈 선수가 굉장히 좋은 타격을 해주면서 2루타 치고 나갔지만 이후 타선에서 또 이진영 선수였죠. 포스 파울플라이로 아웃이 된 모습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좀 이해가 가질 않는 것이, 찬스를 놓치는 건 괜찮아요. 찬스에서 범타가 나오고 뭐 헛스윙 삼진이 나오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왜 이렇게 소극적인지 모르겠어요. 진짜로. 너무 답답한 오늘 초반 경기였습니다. 자, 그리고 1회 수비에서는 이도윤이 실책, 그 최용 선수의 타구는 최용 선수가 발이 굉장히 느린 선수기 때문에 시프트 제대로 걸렸거든요. 근데 그 상황에서 너무 어처구니 없는 실수가 나왔고요. 이어서 이제 정은원 선수의 바로 옆 그 레인지가 참 정은원 선수가 글러브질이 너무 미숙했습니다. 그거는 진짜로 정은원 정도의 수비 경력이 있는 선수라면 잡아줬어야 되는 타구인데 정말 너무 아쉽습니다. 그건 그냥 이제 타구를 끝까지 보지 않았다라는 이야기인데, 참 올 시즌 정은원 선수는 여러모로 조금 이제 본인도 잘 안 풀리기도 하고 운도 잘 안 따라주는 것도 있고 참 여러모로 좀 실망스러운 부분이 많아요. 지금 1번 타자로 나온 이 상황에서도 오늘도 이제 좋은 타구들을 만들지 못한 모습이었고, 최근에 흐름이 좋아서 1번 타자로 올라가는데 또 1번으로 기용된 이후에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장민재 투수에 대해서 이야기하자면 사실 보기가 진짜 힘들죠. 장민재 선수는 사실은 그냥 받쳐놓고 때릴 수밖에 없는 볼이에요. 이제는 사실 투피치 투수인데 패스트볼과 포크볼인데 패스트볼은 사실 속을 이유가 없습니다. 이지선다긴 하지만 구속이 너무 메리트가 없기 때문에 그냥 보고 쳐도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기아 타이거즈에게 올 시즌 강했어요. 평균 자책점이 오늘 경기 전에 0.75인 건 알겠는데 그때는 기아 타이거즈에 김도영이라든지 나성범이라든지 이런 선수들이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그냥 상대 전적이 좋다고 해서 장민재 선수를 고집하는 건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게 이제 현대야구에서는 더욱더 데이터가 중요시 돼야 하고, 장민재 선수가 이제 구속적으로 봤을 때 전혀 강점이 없다라는 것을 빨리 인지를 해야 되는데, 여전히 지난 시즌 잘했으니까 장민재가 올 시즌 초에 괜찮았으니까 라고 생각하는 건 모르겠습니다. 그냥 FIP stat만 봐도 장민재 선수가 얼마나 지금 힘에 부쳐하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인데 그 선택들이 참 아쉬워요. 그리고 오늘 이충호 선수가 좌완 스페셜리스트로 나왔는데 오늘 좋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안타도 나성범 선수에게 맞았고 최형우 선수를 잘 잡아내긴 했지만 소크라테스에게 내준 볼넷이 사실 아쉬웠어요. 그 볼넷만 아니었다면 이태양 선수가 좀 더 편안한 상황에서 올라올 수 있었을 텐데, 사실 오늘 이태양 선수도 조금 난타를 당했죠. 기아 타선이 너무 강합니다. 이태양 선수도 구위가 그렇게 좋은 선수는 아니기 때문에 다양한 변화구와 제구력으로 승부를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사실 뭐 터질 수 있죠. 지금까지 보여준 1점대 평균 자책점, 오늘 경기 전까지 보여준 그 평균 자책점은 올라갈 확률이 앞으로도 굉장히 높기도 하고, 기아 타선이 워낙 공을 잘 맞추는 타자들이 즐비하기 때문에 이태양 선수가 뭐 맞을 때는 됐다라고는 생각을 하지만 앞선 이충호 선수의 투구가 아쉽기도 했고, 이충호 선수가 퓨처스리그에서 뭐 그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준 건 아닌데 어쨌건 탈삼진 능력을 인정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좌완 어떤 기대주로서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내일은 이제 한승혁 선수가 나오고요. 상대 투수는 파노니 투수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내일 경기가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대략 예상이 되실 텐데, 물론 야구라는 게 우리가 알칸타라를 상대할 때도 참 힘들겠다라고 생각했지만 그 경기 이겼었잖아요. 어제 말이죠. 그렇게 본다면 야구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건 맞는데 확률적으로 봤을 때는 아무래도 내일도 이길 확률이 크진 않다라고 봅니다. 근데 이제 참 아쉬운 거는 4, 5 선발이 아직 이제 구축이 안 됐다라는 점은 선발진에서도 오늘 장민재 선수의 투구를 받고 한승혁 선수의 내일 결과를 봐야겠지만 4, 5 선발은 분명히 지금 이제 보강이 필요해 보이죠. 차라리 진짜 결과가 안 좋을 것이면 같은 값이면 김서현 선수로 쓰는 게 훨씬 좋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뭐 시기의 문제일 것 같아요. 김서현 선수는 게 결국은 이제 선발로 나올 텐데 언제가 될지 모를 노릇이고, 뭐 2군에서 지금 하고 있는 박준영이라든지 남지민에게 오히려 한번 기회를 줘보는 건 어떨지 싶어요. 그게 오히려 좀 한화 이글스의 미래를 위해서 좋지 않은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사실 이글스의 타선의 가장 큰 올 시즌 안타까운 점은 제가 진짜 속 터지는 경기들이 뭐냐면 윤영철 선수라든지 박종훈 선수, 뭐 최원준 선수, 다른 팀 타자들은 잘 쳐요. 이 투수들에게. 윤영철 선수도 사실 한화 이글스 상대 평균 자책점 빼면은 뭐 3점대 후반 뭐 이렇게 던지는 선수고, 뭐 이런 선수들 구속이 140km를 채 넘기지 못하는 선수들의 볼을 유독 치지 못합니다. 이거는 이제 선수들이 볼을 잘 못 본다는 부분이고, 또 더욱이 더 두드러지는 것이 컨택률이 너무 낮기 때문에 그 낮은 컨택률이 두드러지는 게 바로 이런 구속이 좋지 않은 선수들의 변화구 승부에 전혀 대처를 못한다. 변화구를 잘 못 친다. 이거는 이제 퓨처스 레벨의 선수들에게 늘 이야기가 되는 부분인데 여전히 한화 이글스의 타자들의 레벨이 그렇게 높지는 않다. 1군에서 정말 붙박이로 쓸 수 있는 선수들의 수가 아직도 여전히 부족하다. 물론 성장을 한 건 팩트지만 여전히 우리 팀 타선이 아직 부족하다라는 걸 느끼게 하는 대목이 아닌가 싶어요. 그런 부분에서 아쉽지만 또 성장을 지켜보고 기다려야겠죠. 이번 시리즈에 이제 가장 포커스를 둘 수 있는 건 문동주 선수와 김도영 선수의 맞대결이 되겠는데, 물론 이제 문동주 선수와 김도영 선수에게 안타를 맞을 수도 있고 뭐 둘의 승부에선 질 수도 있지만 마지막 경기에서만큼은 전 이겨줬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내일도 이겼으면 좋겠지만 확률적으로 말이죠. 어떻게 보면 이제 최근에 흐름이 좋지 않다 보니까 문동주 선수라든지 뭐 문현빈 선수라든지 이런 젊은 선수들을 보는 재미로 좀 어떻게 버텨가는 느낌이 있습니다. 자, 오늘 야구 보시느라 정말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이글스 에브리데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일 페냐 선수에 대한 영상 업로드 하나 될 예정이고요. 경기 이후에 또 리뷰 방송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죠. 이글스 에브리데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